자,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티파니의 이강희 카페지기하고 아마 영상으로 이렇게 통화를 해서 음성으로 다 여러분들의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실 겁니다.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어, 강희냐? 어, 지금 행사 시작 전이야. 어, 행사 전이니까 어, 네가 저 강희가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 자, 어, 지금 연결됐어.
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강입니다. 예, 지금 그 수술 잘 받고 지금 회복 기간에 있고요. 항상 마음에 걸리는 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 어, 지켜드리지 못해서 항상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있는 가운데 제가 또 수술 결과가 좋아서 아마 칠월 달이면은 정상적인 활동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염려해 주시고 환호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그 덕분으로 치료 잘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제가 없더라도 우리 그 모창 지인님께서 저를 또 대신해서 우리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했던 그 많은 실력과 능력과 경력이 있으시므로 아마 그 모창지기님 곁에서 아마 여러분들 마음이 저도 좀 놓이는데 편안하게 잘 대해드릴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앞으로 언제나 여러분들 얼굴 보고 싶고 그리고 함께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건강하게 다시 여러분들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리듬댄스갤러리 제팔십이 회 정기 모임을 일, 이, 삼 콜라텍에서 거행하겠습니다. 카페지기 모방과 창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우리 리듬댄스갤러리 카페 모임에 이렇게 아침 일찍 이렇게 달려오신 우리 회원님들, 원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통화했듯이 우리 티파니의 이강희 카페지기께서는 현재 굉장히 생사를 넘나드는 투병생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수술을, 대수술을 잘 마치고 지금 회복 중에 있어요. 그래서 원래 티파니 모임은 넷째 주에 일요일 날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강희 카페지기가 복귀하는 날까지 우리 리듬댄스 갤러리가 넷째 주에 아, 우리가 일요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 모임을 지켰다가 다시 이강희 카-, 카페지기가 복귀하면은 그 넷째 주는 티파니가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자리를 지켜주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한 서로 간에 아, 인간적인 우정이고 또 사회 친구로서 또 동생입니다. 저희 사회에서 친동생처럼 같이 지냈어요. 그리고 또 이강희 카페지기께서는 우리 카페 디자인도 사실은 이강희 카페지기가 다 디자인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강희 카페지기에 다시 건강 회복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먼저 우리 회원님들을 소개하기 전에 에, 우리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사실은 티파니의 에, 공식 사부님, 공식 사부님들이에요. 그래서 오신 원장님들은 티파니의 공식 사부나 니겔에서도 공식 사부로다가 이제 예우를 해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셨으니까 저희들이 축하 케이크 절단을 하고 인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채 원장님 나오십시오. 서기 원장님 나오시고, 잠실모자 원장님, 자, 우리 저 민정 원장님, 강훈 원장님, 포동이 원장님, 그리고 우리 저 천봉춘 박사님, 자, 케이크 좀 중앙으로 갖다 놔주십시오. 자, 얼마 전까지는 티파니의 공식 사부였는데 지금 사정상 저희 카페로 오시게 됐어요. 예, 오시는 동안에도 니겔에서는 똑같이 공식 사부에 준하는 예우를 해드릴 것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빵빠레 한번 울려주시고요. 자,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자, 저희들 카페는 아, 이렇게 오신 분들 일일이 소개 시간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를 빠른 시간 안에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니겔의 공직사부 포동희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쌍쌍발의 고수 안양의 강훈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잠실의 잠실모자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쌍쌍발의 개발자 민짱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멋진 시연을 해주실 청량리의 성채 원장님, 사라파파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춤의 역사, 춤의 산증인, 현재 춤에 대해서 많은 공헌을 해주시는 천봉 춤 박사님과 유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분자역의 서기 원장님과 잠실모자 원장님 제자. 예. 자, 오늘 또 시연을 해주실 장윤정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량리에서 아카데미에서 오신 회원님들 모두 일어나십시오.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회장님, 총무님을 몰라서 소개를 제가 못하네요. 제가 회장님 잠깐만 일어나십시오. 예, 예. 이, 이훈, 임훈, 예. 자, 임훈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이제 다음에는 다시는 안 잊어먹겠습니다. 우리 또 총무님 계시죠? 장소희 총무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아마 현장에서는 낯이 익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식적으로 이렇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다음에는 만나면은 자주 인사를 나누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쪽에 어, 우리 오신 회원님들을 따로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강하마님, 이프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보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상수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이래님 오셨습니다. 천안의 락댄스학원 태양의 미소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비단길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미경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정혜님 오셨습니다. 자, 연숙님 오셨습니다. 빠롱님, 풍금님 오셨습니다. 자, 다래님 오셨습니다. 자, 양양에서 새벽같이 달려오셨습니다. 양양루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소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다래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하얀 손님, 코스모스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오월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유람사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하 원장님 오셨습니다. 당신이 하죠. 김성철 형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멘토이신 안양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또 멘토이신 솔루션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홍 여사님 오셨습니다. 송도동님입니다. 예. 자, 목화님 신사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복, 복복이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하 원장님 빼놨네. 지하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솔비님 오셨습니다. 아, 담비님 오셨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담비님 오셨습니다. 예. 제가 오늘부터 자꾸 이거, 예, 우리 저 김광진 형님 오셨습니다. 예. 또 안 보이지만 제가 아는 대로 무진님 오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흑검님하고 들국화님 오셨습니다. 멘토. 아니, 멘토님이 어디 가셨습니까? 예, 뒤에 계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앵글을 보조해 주시는 장길수 운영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앵글을 잡아주시는 유, 유당님 오셨습니다. 우리 유영도 고모님 잠깐만 나오시죠. 어, 잠깐만요. 자, 우리 뒤에 잠깐 소개가 빠졌는데 잠실 모자 사관학교 리듬댄스에서 오신 분들 잠깐만 이렇게 나오시죠. 예, 예, 일어나세요. 예, 차렷 경례! 예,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잠깐만 오시죠. 덕성님. 예. 자, 고모님 잠깐 나오시죠. 유영도 고모님 잠깐만. 예, 예, 일로 나오세요. 예. 우리 저 덕성여대 리듬 댄스의 교수님으로 계시는 유영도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요 자리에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오늘은 아, 이렇게 이제 처음 오시는 분하고 이렇게 이제 믹싱이 되다 보니까 제가 혹시 누락이 될 수가 있으니까 아, 혹시라도 섭섭해하지 마시고 아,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멋진 음악을 들려주시는 어, 나운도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은 아, 이건 사적인 의견인데 사실은 지금 콜라텍 무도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느 무도장이든 사실은 굉장히 경영난에 있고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연주자님들을 모시기도 힘들 정도로 지금 경제 상태도 안 좋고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놀이터를 잃어버리면은 여러분의 갈 곳이 없어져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댄스인들은 콜라텍을 어, 배척하기보다 되도록이면 많이 사랑하고 찾아줘야 돼요. 이 우리가 노는 더군다나 이 짝음악을 위주로 하는 데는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서울 콜라텍, 또 one two three 콜라텍, 이런 콜라텍들이 살아야 돼요. 그게 우리 놀이터가 재미나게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어요. 이게 갑자기 죽어버리면은 여러분들도 갈 곳이 없어져요. 원하는 음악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랑을 해주십시오. 이건 제 개인적인 부탁입니다. 자, 시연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장길수 운영자님하고 장윤정님 앞으로 나와주시고, 또 우리 서기 원장님, 잠실모자 원장님, 제자님 나와주십시오. 같이 인사 좀 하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천봉춘 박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성채 원장님, 사라파파 원장님, 자, 이렇게 서서 같이 일자로 인사를 나누자고요. 자, 우리 제일 먼저 장길수 운영자님이 시연하시고, 두 번째 서기 원장님, 세 번째 천봉춘 박사님, 네 번째 성채 원장님 시연이 이렇게 있겠습니다. 시간은 칠 분 삼십 초로 해서 기준을 잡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자, 촬영 준비해서 잠깐만 일 분 정도 시간을 주십시오.